어이, 무난하네.
음.
아이, 곱치 이야기가 그 이야기가 아니라, 아이, 있어요.
야, 근데 그렇게 따지면 레벨로 따지면 오빈이 너가 제일 오버워치 늦게 찬 거 아니냐? 레벨로만 따지면?
저요? 저 솔직히 다 합쳐도 풀장 안- 딱 풀장일걸요?
난 다 합치면 다장 두 개는 될걸?
와, 너무 많이 하셨어.
한 개만 했으면 다장 하나 훨씬 나았을 것 같긴 한데.
어, 나 왜 겐지 골랐지?
한명 지어놨어요?
오케이.
파란 거 같은데? 조졌다.
파라, 오른쪽 파라, 오른쪽 파라.
네, 파라.
아니, 재운 건, 재운 건 파라가 아니고.
애쉬 조심. 어이구, 어이구, 하나
애쉬필.
오른쪽 위에 파라 돌아요.
물려요.
아나? 아나, 아나 컷 일단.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케어.
아, 이러, 이러 빠지면 안 되는데.
뭐야, 헬로 어디 갔어?
아, 나 죽었다.
아, 안 돼.
아, 젤라님 미안.
호그해야겠다 이거.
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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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 이건 제가 제 동시 잘못, 잘못 좀 봤어, 동선을.
잠깐만. 힐 한 번만요. 아나님 뒤에!
잠시만요.
아!
저는 물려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아니, 이거 내가 둔피하면 안 되겠다.
잠시만요. 네.
이거 파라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
어디? 음, 그러려고.
솔봉이 출격!
네, 파라 그냥 돌아가지고.
롤붕이? 어.
헐, 솔봉이 좋아해.
<laughs> 아, 제가 위도우를 아, 좀 쉬어가지고
취에다가
아까 연습 좀 다시 했는데.
밖에 좀 할게요, 이번에.
어, 뭐야, 잔다. 저 케어하지 말고, 저 케어하지 말고. 어, 뒤에, 뒤에, 뒤에. 앞라인 케어. 나, 나 말고. 앞에, 앞에. 뽕 깨줄게.
저번에 거의 안 보여.
일단, 나이스.
아,
윈스컷.
네.
아이고.
똑같이 탱교환이야.
오른쪽에 오른쪽에 파라.
이거 탱, 똑같이 탱교환이야. 할 수 있어. 봐. 천천히 하면 돼.
파라 오른쪽 위에 조심.
파라가, 나 파라가 안 보이냐. 파라 보고 싶은데.
파라. 오른쪽 뒤에 파라.
파라 오른쪽.
파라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 뒤에.
파라 컷.
아, 매일 안 맞냐. 나이스.
상대 주방 빠졌어.
자리야 반.
오른쪽 애쉬, 오른쪽 애쉬 조심.
확인.
자리야 자방 빠졌어요. 자리야 원.
잘해 필, 잘해 필.
네.
힐 밴.
애쉬 물러가고 있어.
우리 물린다.
천천히 해봐.
좀 물린다.
아, 나 죽었다, 이거.
어, 거점에 윈스턴.
애쉬 스킬 다 빠졌어, 오른쪽에. 오른쪽 끝에 애쉬 스킬 다 빠졌어. 뭐, 밥이 있네?
뭐야 이거?
뭐야?
아, 밥 비빈다. 저저저.
호그야? 오케이.
나이스.
이거 파라 포화 있고.
뻥 뺐어.
파라 오른쪽 윈스턴 점프벽 빠졌고 주방 빠졌고.
잠시만요.
아, 상대, 상대 궁, 상대 궁 애쉬 궁 말고 뭐.
아나뽕이요. 이거 뽕 누구 줘야 되지 이거? 잠시만요. 아까 이거 호그 드릴까요?
어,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아!
확인, 윈상.
에, 나 모르겠다. 나는 솔저뽕 줄래.
과연.
어, 우리 아나. 아이고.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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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한번 깨놨어, 일단.
빨리 모아보세요, 윈스턴님.
어? 아, 죄송.
아, 나 힐 줘야 되는데 이거.
자리야.
왼쪽에시, 왼쪽에시, 왼쪽에시. 우리 원일, 우리 원일.
자다 일어났더니 정신이 없네.
아, 그냥 원래 감도로 할까?
하나만.
괜찮, 괜찮. 따라가.
아유, 선배님
열심히.
죄송.
괜찮습니다.
어.
미안해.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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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애쉬 필 애쉬
해야 돼요, 이거.
애쉬필, 애쉬필, 애쉬필.
필 애쉬. 어 씨발!
와,
뭐야, 저건 또.
미친 새끼.
에, 파라컷.
저 살릴 거 아니야, 저거.
비오네.
아이,
안 살려, 안 살려.
잠시만요. 얼굴 좀, 얼굴 좀. 잘하네.
아 뭐야, 비오네.
분명 지어놨어. 아, 못 지었다, 못 지었다, 못 지었다.
야, 오빈아, 너 나랑 같이 있어봐, 이거.
저 하나 물려요.
아, 오케이.
응.
아, 잠깐만.
멜시 반.
피 관리 안 돼.
그냥 파라 하늘 떠버리.
힐 밴, 힐 밴. 이거 좀 봐주세요.
아나 설,
저, 나이스.
만 명 일배, 만 명 일배.
아나짤, 아나짤.
한 이십만 명?
그래도 공수로 들어왔다.
상대 아나 없어요?
팔 짤, 멜 짤. 상대 팔 다 잘랐어.
들어와.
상대 팔 다 잘랐어.
밥 조심하고, 밥 조심하고.
상대 자리 하나, 그것만 잡으면 돼.
아, 우리 자라 일 대일, 자라 일 대일 지금.
오빈아, 천천히. 다 잡으면 다 잡았어. 다, 다 잡았어. 어.
오케이.
자리하면 저거 끝나요. 컷 나이스.
나이스 끝.
애쉬가 어, 어디? 애쉬가
애쉬가 어딨니? 어?
파르시가 왜 깝치는 거야? 아니, 아니, 애쉬 아까 잡았어. 아,
눈이 안
정면에
오른쪽에서?
좋아가지고.
윈스턴.
아. 상대 자리 빼고 호그.
이 오른쪽에 다 있어요.
파라 where?
오른쪽에,
확인.
확인.
오른쪽.
아, 이거 정면도 있어.
정면 애쉬 같은데 정면 애쉬 딜가 빨려요 지금.
정면도
애쉬 조심.
아, 나, 나 피 좀, 피 좀.
있어.
안나이갈,
파라 반.
왼쪽에 윈스턴.
안나이갈, 안나이갈.
어, 뭐야.
애쉬 왼쪽?
잠시만요.
확인 확인.
오케이.
아, 나 죽었다, 이거.
나이스, 고. 파라.
파라 이치, 파라 이치.
알갈
파라 필.
조심.
알갈 알갈 알갈. 파라 피 파라 피 파라
잠시만요.
아, 이거 헬 되는데.
피. 개새끼.
안나이갈. 왼쪽에 시, 왼쪽에 시, 왼쪽에 시, 왼쪽에
파라 피.
파라카, 파라카, 파라카.
시. 하나 물린다. 우리 메르시 물린다.
파라카 파라카.
잠시만요.
애쉬 내가 봐줄게.
매 슈퍼, 매 벌, 벌 끊었어, 벌 끊었어, 벌 끊었어, 벌 끊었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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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없어, 손 없어.
나이스. 하나 물려요.
아, 짤.
인수봉, 인수봉, 인수봉.
오! 어, 발수 신난.
어, 이거 안 묶였어?
어, 자탄 어디야?
아무도 안 묶었어.
아까 잘못 썼어.
자탄 거점 쪽에 있었는데 안 묶였어요.
한 번도 못 묶었어.
윈슬, 윈슬.
이거 상대 탱커밖에 없어. 빨리, 갈 건 빨리 잡아야 돼. 상대 탱커밖에 없어.
윈스 원이에요, 윈스 원.
상대 힐러 전에 빨리 잡아야 돼.
잠시만요. 루시오로 감.
이거 헬스 좀 어떻게 해봐.
엠씨 끌어, 이씨.
루시오로 감 기다려봐요.
뭐야, 이거.
어.
기다려보세요.
잡아, 이거, 잡아.
아이씨, 비 오네.
어? 나이스.
아, 뭐지?
<laughs>
어이씨, 오늘 뭐야, 집중호우인가?
아, 파라 살린다.
맨에 조심.
메시 원.
밤 날렸어, 밤 날렸어.
나이스.
아이고.
어, 윈스턴 난다.
어이.
오른쪽에 시, 오른쪽에 시, 오른쪽에 시.
메시 반, 메시 반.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어이, 집중호우인데? <laughs> 어우씨, 뭐야.
아우. 아이, 상놈의 것들.
휴.
우박인가?
파라 잘하는 거 아니면 파라 좀 빼줘, 친구야. 나 재미 좀 보게, 겐지 좀 하게. <laughs>
지금,
애플 너무 재미가 없다.
애쉬가 각을 잘 벌리네.
맞아요, 맞아요. 딜가 잘 벌려요.
어, 애 잘하더라.
네, 갑니다.
아, 거의
어?
제 얘기 아니야?
천씨, 거의 천씨 좀 잘합시다.
어?
어! 어, 천씨의 가문을 걸고.
아, 꽃이 떼란 마.
아, 빡겜. 빡겜 해요?
어, 빡게 하자, 빡게 하자. 보여줘, 보여줘.
어, 메이 들어야지. 효성한테 배웠어요.
어, 아, 팀밴 할게요.
아이 멍청한 새끼야. 야, 이 꺼니까 말을 해, 이 쌍놈 새끼야.
어?
<laughs> 아니 이럴 거면 나 둔피를 못 뜨잖아.
오잉?
아니야, 아니야, 하면 돼, 하면 돼.
위도, 위도, 위도. 아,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음식 대각선 위도 있어요? 조심, 조심.
확인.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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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조심, 대각선 위도, 위도. 대각선, 대각선 위도. 님들? 나 말했어. 나 분명히 말했어.
리퍼 일인데?
야, 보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잠깐 딴 데 봤다가 빠졌네.
위도 딜가 벌려서.
이거,
제가 저 위도를 이길 자신이 없어요.
뭘로 바뀌었어?
위도만 겁나 물게.
어...
위도만 겁나 물게 진짜.
어, 위도 말고 난 이거 정크해야겠다. 이거 그냥 폭딜 한번 할게.
하긴.
그는 빨강만 털어서 제가 이길.
아, 어, 어 이게 왜 자? 이게 왜 자? 이게 왜 자? 어.
라인 빨간 맛.
빨강맛 궁금해 허니.
위도 물었어?
어?
나와 나와. 위도 자리 못 잡아.
확인 확인.
하긴.
애들 밀어줬어요, 탱커들.
자, 나오긴 나와야 돼요 이거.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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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다 이거.
좀만 기다려봐.
아 까비.
아이고.
리퍼 돈 거 같은데 왼쪽에.
아니야 아니야 정면이야.
위도 조심. 아, 리퍼
야,
리퍼 있어, 리퍼 여기
있죠, 리퍼
리퍼 앞에 있어, 리퍼
있어.
있죠 그냥.
앞에 있어.
그래요? 오케이, 거짓 브리핑.
라인베, 라인베.
위도, 야, 위도도 정말 있다 얘. 와, 위도 깜짝아.
위도 정면 이 층, 위도 정면 이 층.
위도 필?
아나이가, 아나이가.
쭉 빼, 쭉 빼.
야 이-
어. 이거 리퍼 때문에 오른쪽으로 전면 싸우기 힘들면 그냥 아예 지하로 내려가서 그냥 거점부터 먹고 싸워.
어, 위도 빡세네 이거. 빨간 망토 차차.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차라리.
리퍼는 계속 위도만 견제해주고.
가자 가자 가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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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지하가, 지하가, 이거 지하가, 지하.
지하, 지하.
지하로 가서 그냥 쭉 가서 그냥 거점부터 먹고 시작해.
내가 어그로 끄는 중. 빨리 가봐.
반벽 없는데 괜찮아요 이거? 우리 힐 밴이다, 우리 힐 밴이다.
아, 이거 갈 거면 다 갖다 써야 돼.
조심. 조심하고 이거.
리퍼 반, 리퍼
아씨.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반.
위도 본 중.
자리도 물려요. 저 자리한테 물려요. 자리 자리
리퍼 원.
라인필?
자리 잡아가지고. 자리 좀 봐주세요. 자리 좀 봐주세요.
또 물고 있다며. 또 왜 풀있다.
위도 일 위도 일.
야, 이 새끼 왜 나한테 일 인공 쓰고 있어, 미친놈.
자리 좀 봐주시. 어떻게 하죠? 거점 근처에 음, 자리 좀 봐주시. 까비. 우리 어디래요 지금?
아 이거 힘든데?
가능?
인정.
아이고 리퍼까지 있네.
아니, 리퍼.
나 하는 거 뭐 있냐?
까비.
리퍼 때문에 그런 거야? 어. 리퍼도 일 인공 쓰고 라인도 일 인공 쓰고.
쟤네가 위도한테만 붙어있어. 세 명이.
라인 도라이 새끼 저거.
자리 잡아가지고. 아이고 메르시랑
위메 짤 위메 짤.
야, 위도 짤.
위도우가 컷이에요 지금.
야, 이러면 할만하다.
아나폰 아나폰.
푸시해봐.
이거 라인 공다, 라인 공다 조심해. 오케이. 까비.
뭐야.
어, 저 그랬네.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나 못 봤다. 쏘리, 이건 내가 못 봤다.
아 우리 무패팀 아닙니까? 이길 수 있어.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야탄 판 할게요 이거.
리플레이 왜 빨간 맛이 더 많아요?
응?
아, 똑같구나.
뭔 소리야? 팀 밴 할게요? 아 이상한 소리 하시네.
어, 안 돼요.
자.
음,
아, 근데 이거 파라 아무리 생각해도 나 손이 안 풀려서 위도는 힘들고 뭐 해야 되지 이러면? 한조 해야 돼?
어, 한조?
왠지?
윈스 해야겠다 이거.
저거였지.
상,
뭐 아무거나 하셔도 돼.
어, 라인인데?
라인이네?
라인.
라인 위도우.
위도 조심. 위도 있지?
어, 아직 안 뛰었어.
위도 확인.
네, 그대로 아직 안 뛰었어.
위도우 리퍼, 리도우 리퍼.
자, 얼굴 좀.
야, 라인 한 대, 예, 라인 헤드 한 대.
반 리퍼 짤.
알아보자.
나이스.
아, 힐 한 번만.
라인 반 라인 반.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힐 한 번만. 오른쪽에!
어, 저 알갈, 저 알갈.
오른쪽에 힐 한 번.
아, 네.
위도 보자, 위도 보자. 잠시만요. 힐 줄 사람 너무 많아 지금. 좀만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필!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나왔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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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다 먹어 못 갔어, 저거.
위도 또 빠지고, 또 빠지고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위도.
왼쪽에, 왼쪽에.
아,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
왼쪽 이 층 위도, 왼쪽 이 층 위도.
잘했 짤, 일단 잘했 짤.
아, 상투놀이 개했는데.
왼쪽 이 층에 위도.
짤, 짤, 짤.
라인필, 라인필.
나 죽어요.
리퍼 보조아.
나 죽어요.
라인필, 라인필.
나 힐 없어, 또.
가능, 가능. 오, 불가능?
이자, 얼굴, 얼굴.
자리 먹어놨어.
얼굴.
파티필, 파티필.
불사 빠지고, 불사 빠지고, 불사 빠지고.
나 깨닫고.
힐 밴 빼놨어.
그냥, 그냥 먹어봐. 상대 자리야. 나 아까 잡아놨잖아. 리퍼 짤.
아, 라인 공. 나이스.
어, 나 찬다. 케어 가능?
힐러 물어놨어.
아, 위도 저거 계속 기가 걸려 이 층.
어, 미친놈.
라인 원이야. 라인 원.
랄랄랄랄.
위도 이 층 분명 이 층에.
아나나나나. 아나나나나.
아나 아나 원. 아나 짤.
왜 이래?
위도 약간 에임 좀 이상해 근데 조심해 얼굴.
위도 위에, 위도 위에, 위도 위에, 위도 위에.
아우.
위에. 힐러 없고.
힐 한 번만 주세요, 윈스.
잠시만요.
힐 없다고.
오늘
또 기가
아, 힐러 없어?
질러 실력 과간인데.
괜찮냐?
힐러 없어요.
알잖아.
나 피,
잠시만요. 힐 좀.
얘 일단 못 들어오게 해놓을게. 힐러들 빨리 와봐.
잘해보자, 잘해보자. 잠시만요.
야, 자리 좀 먹.
정면에 위도,
자리야 부조화
리퍼 이 층.
정면에 위도.
위도우 아직 안 들어왔어.
위도도 훅 타고 올라올 것 같아.
리퍼 있어.
저 리퍼 있어요.
리퍼 확인, 리퍼 부조화.
리퍼 힐, 리퍼 힐. 리퍼 떨궈놨어?
아, 빠지고. 뭐야 얘.
자리야 원인데?
아, 미안.
어.
위도 물어놨어?
야, 라인 새끼 아까부터 짜증나게 하네, 저거.
아이고 이거.
위도 훅 빠지고 불사 빠지고.
아이고.
위메일.
이거 이러면, 어, 뻥겐 하는 대신에.
아이고.
오!
이거, 그냥, 이렇게 해볼래? 뻥개, 뻥개 하지 말고, 그냥 겐지 용검 하는 대신에 뽕손으로 먼저 뛰어서 상대 불사 빼놔봐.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달라고 하면 드릴게요.
불사랑 저, 자방정은 다 빼봐. 겐지 갈고 다
달라고 하면.
리퍼 이 층.
잡고.
오케이.
확인.
달라고 하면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주세요, 주세요.
리퍼 보자, 리퍼 보자, 리퍼 보자.
리퍼 원.
컷. 왼쪽 위도, 왼쪽 위도 지.
겐지 용검 있고, 겐지 용검 알아서 잘 써, 이제.
정면에 위도, 정면에 위도 같은데? 조심해요.
파티 원
아나일, 아나일.
위도
파티 원.
위도 안 보여 나 지금.
견제.
아나짤?
이렇게 뺐다, 이제.
위도 떨궜어요.
어.
쭉 빠지고.
위도 필, 위도 필.
나이스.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어, 이러면, 이러면 그냥 다음 턴에 그냥 뽕, 뽕겐지 한번 더 더 잡아야겠다.
위도 왼쪽 혼자 있어.
음.
야, 오비나.
예.
위도 왼쪽.
그러니까 상대, 상대 위도 궁 치잖아. 그냥 너 그냥 일 인궁으로 위도 잡고 와.
예, 오케이, 오케이.
근데 궁 한번 꺼내야 돼, 저거.
어, 위도 정면 조심. 오, 나 죽을 뻔했다.
위도 일단 빼놨고, 위도 빼놔서 위도 못, 위도 못 죽여, 위도 못 죽여.
왼쪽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앞에, 리퍼, 리퍼 앞에.
위도 물어놨어, 위도 물어놨어.
와.
잘할 것.
일단 호응해놨고.
민선이 케어 중.
나이스. 라라라라라.
라인 부조화 걸고 싶은데 나 돌진 빠지고.
불티 조심하고. 오케이.
나이스. 이거 이 층 먹어놓을게요, 이거.
아, 기다려봐. 이게 이 한타에서 아나가 없었다고? 상대?
어우, 트레 물린다 이거. 아, 큰일 났다.
상대 위도 빼고 트레. 위도 빼고 트레.
어, 죽을 뻔했다.
어, 살렸는데.
뭐야?
그냥 불갈 쓸게요. 불갈 쓸게요 그냥.
확인. 망치. 뭐야, 막았다.
안 넣었어, 안 넣었어.
나이스 자리야.
꼴멍치.
나이스 자리야.
아나 케어 중, 아나 케어 중 지금.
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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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리퍼 뒤.
뒤에 이 층, 뒤에 이 층.
어우, 어, 뒤에 있구나.
와, 이거
이거 거점 밀고 들어와요.
다음 턴 가야겠다, 이거.
어, 다 죽었네.
어, 오케이. 다시 못 가면 돼요. 괜찮아요. 이번에 겐지뽕 찼으니까 겐지뽕 쓰고 가면 돼요. 아니다, 저택 자, 자, 자탄 있겠다.
뽕겐지로 다 이, 이번 턴 뽕겐지 밀고 다음 턴에 자탄 펄 사면 돼.
음, 빨리 가야겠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배님 화이팅!
트레 부조화.
할 수 있어.
자, 일로와.
오, 리퍼!
자, 일대일 떠야지, 일로와. 그래, 쫄?
리퍼 이 층 내려.
자.
떨궜다, 떨궜다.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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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쟤네 망령화랑 다 빠졌어, 다 빠졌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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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가능.
아이, 개새끼가.
트레 부조화. 트레 빠지고.
뭐야?
트래필. 아, 이렇게 빠지고. 트레.
묶였음.
근데 자탄 뺐지, 이거.
어, 나 이거 힐 주지 까비.
자탄 불사 다 빠졌는데.
나 디렉 너무 너무 이거.
다 죽었는데.
다음 턴 가자. 이거 빨리, 빠르게 다음 턴 가능한가, 이게?
그래, 원.
어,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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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regroup 해봐. 내가 비비는 거 내가 비빌 수 있어.
이 트레가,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내가 비빌 수 있어. 아, 이거 내가 비빌 수 있다니까, 이거 regroup하지.
아이고.
까비.
응?
자, 일단 디지몬씨 팀맨 할게요.
까비 까비.
안 되겠네, 이거.
<laughs>
진짜 까비 까비.
아깝다. 그래, 이제 연승하다가 한 판 질 때도 됐지. 꽤 많이 졌네?
에 승승 대승.
패승, 패패패, 승승승, 패.
아깝다 아깝다 근데.
음, 아깝네.